골드로 올릴 수 있는 스탯이랑 레벨 포인트로 올릴 수 있는 스탯이 있는데, 골드로 올릴 수 있는 거는 공격력, 체력, 체력 회복, 치명, 극점 이렇게 있고, 극점은 치명 발동 이거를 max까지 찍으면 1000까지 찍으면 열려요. 그다음에 레벨로 올릴 수 있는 건 뭐 여기까지는 똑같고, 돈으로 못 올리는 레벨로만 올릴 수 있는 얘네들이 있거든요. 추가 금화랑 명중, 회피 얘네들이 이제 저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골드로는 못 사기 때문에. 일단 골드로 올릴 수 있는 거는 공격력이랑 체력을 1순위로 찍습니다. 1순위로 찍는 이유는 스테이지를 밀수록 이제 얻는 골드량이 이제 많이 올라가죠. 스테이지를 많이 밀기 위해서 공격력이랑 체력을 찍고, 체력 회복 같은 경우는 체력보다는 좀 덜 이제 반 정도 찍어요. 2대1 비율 정도로. 왜냐면 체력 회복은 이제 스킬이나 동료 얘네들로 이제 땜빵을 좀 할 수 있기 때문에 시셀라랑 비앙카가 이제 힐을 해주니까 체력이 그냥 한 방컷 안 나게 체력을 좀 올려주고 공격력도 찍고, 그 다음에 이제 레벨 포인트는 처음에는 이제 막힐 때까지 공격력을 찍고 밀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초기화를 500 다이아로 할 수 있거든요. 이걸 초기화를 해주고 막힌 부분에서 추가 금화를 찍습니다. 그럼 이러면 이제 얻는 골드량이 많이 증가하겠죠. 골드를 벌고, 그 다음에 막히면은 일단 잠수를 타라. 잠수를 타면 얻는 골드로 다시 공격력이랑 체력을 찍으면 이제 안 밀렸던 게 밀리거든요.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